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네, 반갑습니다. 한 두 주 전에 여기 앞에 보면은 슈퍼 다마데라는 곳이 있어요. 저는 주로 저기를 가장 가까우니까 많이 이용을 하는데,
개강하고 나서 진짜 추울 것 같아.
문득 가서 과일을 보는데 하얀 복숭아가 있어요. 이 조그마한 팩에 두 개 들어갔어요. 근데 가격을 보니까 굉장히 싸요. 아, 이, 그래서 그 가격에 이 복숭아를 먹을 수는 없는데 라고 생각하면서 너무 가격이 싼 그 기분에 가져왔어요. 그래서 집에 딱 와서 이제 저희 집사람이 보고, 저는 이제 가격을 보는 거예요. 근데 저희 집사람은 상표를 봐요. 상표를 딱 보고 이거 후쿠시마산인데요 그래요. 어, 그래? 순간 딱 보는 순간 저는 그냥 가격을 보다 보니까 아, 그래서 가격이 쌌구나. 사람이요, 모르고 먹으면 괜찮은데 알고 먹으면 왠지 모르게 조금 느낌이 그렇잖아요. 그래도 앞으로 삼십 년 후에 어떤, 뭐, 어떤 혹시나 방사능이 있다 할지라도 결과가 나타난다는데 삼십 년 후면 아마 저는 하나님 옆에 하나님 계시는 곳에 가게 계시리라 생각이 돼서 먹어도 되는데, 그래서 아, 좀 느낌이 그래서 다시 가서 다른 물건으로 결국은 그 복숭아를 먹지 못하고 바꿨습니다. 저는 물건을 볼 때 뭐냐면 가격표를 먼저 봅니다. 여러분 무엇을 먼저 보십니까? 아버지, 여러분은 조금 지혜가 있어서 첫째는 상표 먼저 보실 거예요. 원산지가 어딘가, 생산지가 어딘가, 그리고 물건이 얼마나 좋은가. 아마 여러분도 신선도 이걸 보고 여러분 체크해서 골고루 지혜가 있으니까 그렇게 고를 것 같아요. 언젠가 여러분 그 어떤 제품에 붙어있는 상표가, 상표가 그 물건의 신용으로 바뀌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 원산지를 보고 믿고 먹는 거예요. 생산자를 보고 믿고 먹는 거예요. 생산자나 그리고 생산 그 지가 생산 장소 하는 곳이 아 조금 마음에 좀 걸림이 있다라고 느끼면 좀 믿지 못하겠다면 순간 그 물건 내려놓습니다. 그렇죠? 요즘에 사람들이 이제는 조금 수준이 높아졌어요. 그 상표를 보고 물건을 고르게 됩니다. 그 상, 그래서 그 상품을 특별하게 구별을 시켜놨어요. 구별을 시켜놓은 거 상표를 많아서 원산지 써놓고 이름을 써놓습니다. 상표화를 합니다. 그것을 브랜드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들은, 소비자들은, 우리 물건을 사는 사람, 구매자들은 브랜드를 찾아요. 좋은 브랜드를 찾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상표의 위력이, 브랜드의 위력이 어느 정도인가 실감을 하게 됩니다. 원래 여러분 브랜드란 이, 이 단어가 어디서 나왔냐면 여러분 미국에서, 미국에서 한때 서부 지역에 이제 여러분 미국 서부 하게 되면 딱 떠오르는 게 뭐죠? 서로 총싸움 하는 거, 금광 캐는 거 있잖아요. 그때 여러분 떠오르게 되면 서부 하게 되면은 카우보이 떠오르게 됩니다. 소가 떠오르게 됩니다. 그렇잖아요? 당시에 그 소들이 재산이었어요. 이게 자기 재산, 손재 옆집의 아저씨와 우리 집에 소가 있는데 갑자기 들판에다 방목을 시켰어요. 근데 섞어져 버렸어. 어느 것이 내 소인고 옆집 아저씨 소인고 구분을 못해요. 그래서 구분을 할 수 있도록 그때 표시를 해놓은 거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엉덩이에다가 자기 고유의 그 마크를 딱 찍어놔요. 딱 찍어가지고 그거를 보고 자기 걸 구별합니다. 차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브랜드란 말이 거기에서 유래가 됐어요. 브랜드란 말이 각자 자기의 것을 구별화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여러분 청바지 아시죠? 청바지. 청바지 상표가 어디 붙은지 아세요? 청바지 상, 상표가 어디 붙었어요? 여러분 엉덩이에 붙었어요. 그래서 엉덩이에 딱 도장 찍어 놓잖아요, 여러분. 한국에서는 청바지 뱅뱅 그렇죠? 리바이스. 얘가 도장 선전도 엉덩이에다 도장 꽝 찍는 거 보면 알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리바이스 것이에요. 뱅뱅 것이에요. 그렇게 해서 상표를 특별하게 구별을 해놓습니다. 우리나라 말에도 똑같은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시침이라고 했어요. 시침이. 시침이 뗀단 말이죠. 이 시침이 뗀단 말이 이제 고려시대에 당시에 이 조금 여유가 있는 그 사람들이 양반들이죠. 이제, 이제 사냥을 나가는 겁니다. 사냥을 나가는데 거기에서 매를 가지고 독수리 있잖아요. 매를 가지고 여러분 사냥을 하는데 굉장히 사냥을 잘하는 매들이 있어요. 그러면 어느 누가 그걸 탐납니다. 근데 그거를 사냥을 잘하는 매는 혹시나 옆에 사람들이 그 눈독을 들여요. 그걸 자기 것을 갖고 싶어서. 그래서 그 매를 구분을 하기 위해서 그 꼬리에다가 소뿔로 만드는 거 조그마한 꼬리표를 딱 붙여요. 그 붙인 그 꼬리표가 시침이에요. 그래서 시침이 딱 떼버리면 그럼 누구 것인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나라 말에 시침이 뗀단 말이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마찬가지로 어떤 독특한 그 회사나 상품에서는 그 상품에 특별하게 요걸 잘 팔리는 곳은 상표화해서 사람들에게 많은 반응을 일으키게 됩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로 믿음의 사람들도 신앙의 사람들도 여러분, 제가 표현을 했어요. 혹시나 다른 분들 오해할지 모르겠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 상표가 있어요. 상표 마크가 케이 오 지예요. 그 상표는 영어로 Kingdom of God, 하나님의 나라 케이오지 에서 제가 만들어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그 특별한 백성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 이름들을 뭐라고 하냐면 그리스도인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들은 독특한 마크가 있어요. 트레이드 마크가 있어요. 그리스도인 하면 떠오르는 마크가 있어요. 그거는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기독교인 하게 되면, 그리스도인 하게 되면 먼저 떠오르는 것은 이 글자가 딱 떠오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바로 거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십 절 보겠습니다. 십 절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결하게 하며, 성결이란 것은 이걸 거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 하면 뭐냐면 성결한 사람, 거룩한 사람들, 이렇게 사람들에게 각인이 되어 있어요. 마음이 안 믿는 사람들도 기독교인 하면 아, 거룩한 사람들, 성결한 사람들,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어요. 왜? 하나님의 성품 중에 하나가 바로 여러분 거룩이고 성결이에요. 구약을, 구약을 여러분 대표적으로 표현하자면 구약은 하나님의 거룩이에요.
聖書は神様の聖なる
그래서 그리스도인들 가면 항상 사람들을 보기에는 그래도 우리 안 믿는 사람들과 조금 낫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늘 바라볼 때 나름대로 기준을 갖고 있어요. 잣대를 갖고 있어요. 그리스도인들의 트레이드 마크가 뭐라고요? 그리스도의 트레이드 마크가 대답해 주세요. 그, 그리스도의 트레이드 마크가 발음도 저 꼬이는 발음도 안 되네. 그리스도인 트레이드 마크가 거룩. 그렇죠?
우리 영락교회 트레이드마크는 오병이어입니다. 그래서 우리 윤영순 권사님 아, 디자인을 아주 멋있게 잘했습니다. 항상 보면 여러분 우리 교회 티 하면 우리 윤 권사님 아주 멋 광고 전문이라서 그거 아주 너무 잘합니다. 그래서 그런 거 만들어 놓는데 우리 오병이어 바로 이 우리 영락교회 트레이드 마크는 두 개예요. 하나는 전도와 하나는 선교예요. 그래서 우리 영락교회 저의 트레이드 마크는 항상 전도와 선교로 오병이어는 여러분 나눠주는 거잖아요. 많은 것에. 그래서 먼저 나눠주는 것. 오랜만에 제가 지난 금요일 날, 금요일 날 조금 오전에 좀, 어, 전, 아, 금요일 날 저녁 기도회 끝나고 모처럼 만에 시간이 나서 제가 우리 안미영 선교사님하고 전화 통화를 한번 했어요. 너무 오랫동안 통화를 못했기 때문에 통화를 해서 근데 안미영 선교사님하고 통화한 당, 장장 사십 분 동안 통화를 했었어요. 오, 너무 오랫동안 통화를 못했기 때문에 우리 교회 또 파송 선교사님이시잖아요. 근데 제가 미처 관심을 갖지 못했었고 기도를 하지만은 미처 연락을 못했던 그 미안한 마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바빴다고 이야기하면서 거기에서 우리 교회가 또 선교하는 그, 그 청송교도소의 한 사람이 있잖아요. 신창훈. 여러분 신창훈 씨가 여러분 들었을 거예요. 중간 갑자기 자살을 기도를 해서 또 굉장히 매스컴에 떴잖아요. 이제 그 왜 그렇게 자살을 하게 됐던가 쭉 설명을 하면서.